안녕하세요, 승업입니다. 이번 영상은 PMO에서 제작한 wave75 제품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언박싱 들어가서 구성품 체크해볼게요. 자, 이렇게 박스를 열면 여러가지 구성품들이 보이는데요. 하나하나 다 꺼내볼게요. 설명서는 영문으로 되어 있고요. 액세서리 박스에는 케이블과 keycap and 스위치 puller, 작은 볼트 4개, 말랑말랑한 덤벨 가스켓 부품, 예비용 스위치 3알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흡음재 꾸러미가 들어있는데요. 뜯어보면 오, 이렇게 여러가지 흡음재가 들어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게 키보드 내부에 들어가는 흡음재거든요. 이 두 개는 같은 건데 어떤 흡음재를 키보드 안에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키보드의 소리가 또 달라지거든요. 이 키보드 같은 경우는 뭐 요거를 끼웠다가 아니면은 뭐 요거를 끼웠다가 하면서 여러가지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커스텀을 해보라고 이렇게 다양하게 흡음재를 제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냥 주어진 대로 쓰는 게 아니라 여러가지 방식으로 커스텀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이 키보드의 장점이 아닐까 합니다. wave75 같은 경우는 컬러별로 이렇게 스펙이 나뉘는데요. 간단히 설명해서 스위치와 배터리 용량 그리고 무게추의 재질이 다릅니다. 스위치와 배터리는 뭔지 아실 거고요. 무게추라는 거는요, 지금 여기에 있는 요걸 말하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거울인 미러 글라스 무게추고요. 이 키보드는 좀 더 비싼 옵션인데 이렇게 스테인리스 PVD 무게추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취향은 요 거울보다는 요 스테인리스를 좀 더 선호하긴 합니다. 일단은 무게가 좀 더 나가는 것도 있지만은 저는 무광을 좋아해서요. 아무튼 비교하기 앞서서 먼저 배열을 좀 살펴보자면요. 75% 배열이고 백스페이스 쪽 상단에 키가 두 개 있고 방향키 쪽에는 짧은 우측 시프트가 들어가 있고 스페이스바 오른쪽에는 키가 두 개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FN이랑 컨트롤로 되어 있네요. 상세 페이지 확인해보니까 이게 글로벌 버전이라서 별도의 한영 전환을 위한 설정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저같이 키보드 짬밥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키네틱스에서는 이렇게 한글 펌웨어 업데이트 후 출고 옵션이 있습니다. 추가 상품에서 선택해주면 되고요. 간단하게 설명해서 출고 전에 제품을 뜯어서 설정하고 보내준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혼자서 안내 페이지를 보고 세팅하셔도 됩니다. 이제 키보드의 옆 사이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키캡의 높이는 체리 프로파일 높이를 갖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상하판이 나뉘는 지점이 있거든요. 그 부분이 이렇게 손잡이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키보드의 표면 보이시죠? 약간 완전히 매끈한 느낌은 아니고 살짝 오톨도톨한 느낌? 매끈한 느낌이긴 한데 오톨도톨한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표면 처리는 색상에 따라 다릅니다. 여기에 있는 레드나 실버, 블랙 같은 경우는 아노다이징 처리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사실 아노다이징 처리를 좀 더 좋아하긴 하는데 이 컬러 색상이 좀 뭔가 레트로 하면서 유니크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요걸로 선택했어요. 좀 더 비싼 옵션인 스카이 블루 컬러도 가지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더 매끈한데요?
좀 다르네요. 뭐 그 부분은 색상별로 또 편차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제품은 무선 연결이 되는 제품이고요. 이제 하판을 좀 살펴볼게요. 먼저 키보드 내 귀퉁이에는 이런 식으로 좁고 이렇게 가느다란 범폰이 붙어져 있습니다. 두께는 살짝 있는데 좀 가느다란 느낌이죠. 근데 그 느낌이 되게 좀 세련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키보드 중간 로고 부분은요, 이렇게 딸 수가 있어요. 자석의 힘으로 마그네틱으로 붙어져 있는데 여기서 2.4G 무선 연결 리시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자석이 없고 여기에 자석이 있는데 그냥 이것도 같이 비슷하게 이렇게 붙어서 쉽게 떨어지지 않게 되어 있네요. 굉장히 머리를 잘 쓴 것 같아요. stabilizer 상태는 두 컬러 다 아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정말 괜찮아요. 키캡을 제거하면 스위치도 같이 빠졌네요. 키캡이랑 스위치가 같이 뽑히는데 뭐 이거는 사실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키보드 내부를 체크해보면은 정방향 hot swap을 지원하고 보강판은 투명한 PC 보강판이 들어가 있는데 flex cut이 이렇게 가로로 나져 있지 않고 이런 식으로 나져 있네요. 상세 페이지 확인해보니까 PP와 FR4 보강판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PC 보강판이 아닙니다. PP 보강판인데요. 요 PP 보강판은 폴리프로필렌이라는 재질이고 PC 재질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재질입니다. 이거는 스펙이 더 높은 옵션인데 FR4 보강판이 채용되어 있네요. 이렇게 flex 커팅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키캡은 이중사출 구조로 제작되었고요. 키캡의 재질은 PBT 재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Caps Lock 쪽에 이렇게 무선 on off toggle 스위치가 들어있습니다. 전원을 켜니까 이런 식으로 빛이 들어오네요. 이 키보드 설명드릴 게 참 많은 제품인데 일단은 타건 소리부터 먼저 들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웨이브 75의 두 가지 스위치를 전부 타건해 보았습니다. 먼저 이 두유 화이트 컬러 PP 보강판에 끼워진 HMX 청죽 스위치는 좀 부드럽고 풍성한 타건감을 갖고 있는데 끝쪽에서 퐁퐁하고 터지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무겁고 둔하지 않은 밝은 느낌을 내주고요. 보강판은 PC 보강판과 유사한 느낌인데 좀 더 부드럽고 퐁퐁 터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키압은 저한테는 딱 적당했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스카이 블루 컬러, 여기에는 FR4 재질의 보강판에 Kailh 설청축이 끼워져 있는데요. 타건할 때 느낌은 약간 토독토독거리는 그런 키감을 내줍니다. 청죽축보다는 살짝 단단한데 이게 무거운 느낌은 아니고요. 좀 토독토독 타닥타닥 톡톡 <laughs> 약간 좀 시원한 타건감이에요. 뭔가 더 뾰족하고 샤프한 그런 시원함이라고 표현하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위치들 전부 같은 45g force의 키압을 갖고 있다고 적혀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이 설청축이 좀 더 무거운 키감이 느껴집니다. 여기에 설청축이 끼워져 있고요. 많이 무거운 정도는 아닌데 이 청죽축과 비교해 봤을 때 설청축이 살짝 더 무거운 느낌이에요. 확실하게 좀 차이는 있어요. 이 두 개의 스위치는 취향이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딱 뭐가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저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 두 스위치가 다 마음에 들어서 그러기도 합니다. 아무튼 간에 그래도 한 가지 선택지로 좁혀본다면은 키감이나 타이핑 사운드만으로 봤을 때 간단하게 정리해서 설청축은 밝고 시원한 톡 쏘는 경쾌한 타건감이 느껴지고 청죽축은 부드럽고 풍성하게 퐁퐁 터지는 타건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청죽축이 키압이 더 낮게 느껴져서 부담스러운 키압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청죽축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그렇게 많은 차이는 아니지만 확실히 저한테는 그 차이가 느껴지는 정도라고는 말씀드렸죠. 그 다음 선택지는 뭐 색상과 배터리 타임 정도가 되겠네요. 배터리가 더 적게 들어간 저렴한 옵션의 무게는 1.9kg이고요. 더 높은 용량의 배터리가 들어가고 무게추도 다른 이거는 1.96kg이 나갑니다. 뭐 거의 큰 차이가 없다고 보면 되겠네요. 이 제품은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나사 결합 구조가 아닌 볼캐치 결합 구조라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손을 올려서 뜯고 또 이렇게 아래쪽에 손을 넣어서 뜯어주면은 상판을 이렇게 뜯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 구조를 왜 볼캐치 구조라고 그러냐면은 여기 안쪽에 동그란 볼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 볼들이 여기에 있는 부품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요거를 볼캐치 구조라 그럽니다. 이 볼캐치 방식은 굉장히 커스텀 키보드 하기에는 정말 좋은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품을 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에 들어간 이 흡음재를 다른 걸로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구성품에 이렇게 흡음재들 들어있었잖아요. 먼저 요거를 걷어내주고 지금 요거 빨간 부품이 요 기판이랑 자석으로 결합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완전히 민자로 생긴 흡음재는 요런 식으로 놔주고 새로운 것도 깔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결합을 또 해버리면은 또 굉장히 새로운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좀 더 풍성해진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가스켓 부품들이 기판에 결합되는 방식인데요. 이거를 이렇게 제거한 다음에 아까 전에 기본 구성품으로 동봉되어 있던 이 덤벨 가스켓 부품을 끼워가지고 이렇게 여기에 있는 것들이랑 요 위에 있는 것들까지 다 전부 다 바꾼 다음에 결합을 하고 상판을 장착해서 새로운 키감을 테스트해보는 그런 굉장히 재미난 커스텀 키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요걸 뒤집어서 나사를 이렇게 하나하나 다 풀어준 다음에 다시 또 바꾸고 결합을 하고 하면서 정말 힘들게 커스텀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편한 제품이 나와서 키보드 유저분들이 정말 편하고 손쉽게 커스텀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런 키보드는요, 그냥 이대로 사용하지 마시고 계속 계속 커스터마이징을 하면서 여러 가지 재미를 추구해보세요. 그러니까 이거를 까가지고 이쪽에 있는 부품을 이렇게 제거하거나 아니면은 여기 끝에서는 받쳐주니까 여기에 있는 걸 이렇게 빼가지고 빌드를 해본다든지, 또 아니면은 여기 있는 흡음재를 그냥 없애버리고 사용을 해본다든지 하면서 자신의 취향을 찾고 커스텀 키보드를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여러가지 흡음재를 선택하고 결합 구조를 바꿀 수 있다는 점, 또 그걸 볼캐치 구조로 편리하게 바꿀 수 있다는 부분, 편하고 쉽게 커스텀 키보드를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제품 정말 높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아주 잘 만든 키보드고 제가 자신있게 추천해드릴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좋은 키보드는 단순히 도구를 넘어 매일의 순간을 조금 더 특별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키보드와 함께 매 순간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키보드 리뷰 유튜버 승업이었습니다.